안녕하세요 여러분, 베란다 다육언니입니다. 오늘 키핑장 노지에서 지금 이렇게 비 맞고 있는 아이들 한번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소나기를 또 다 맞았어요. 장마가 길어질 줄 알고 여기 밑에다가 다 피신시켰다가 이제 뭐 비도 다음 주 한 주는 또 주말에 올 것 같아서 이렇게 다 꺼내 놨는데 이렇게 비를 또 홀딱 다 맞았네요. 근데 하지만은 이렇게 노지에서 키우니까 이런 잇꽂이 아이들이 이렇게 텐실텐실해요. 이게 여러분 러블리 로즈거든요. 얘도 그렇고 얘네들 러블리 로즈들이 다 잇꽂이로 지금 이렇게 너무 탱탱한데요. 무너질까봐 좀 고민은 되지만은 그래도 한동안 또 비도 조금 피했고요. 그래도 노지에서 아이들이 뿌리가 워낙 건강해졌기 때문에 이 비를 맞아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은 제가 키운 이 아이들은 뭐 무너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조금 작년에 막 갓 심었을 때는 비가 이렇게 많이 내렸다면 이 아이들이 무너졌을 텐데 지금은 뿌리가 너무 튼튼하게 내려졌기 때문에 너무나 잘 견디네요. 예, 러블리 로즈 제가 조금 더 크면 따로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키핑장 안에 있는 것보다 목대가 더 되어 있고요. 더 튼튼해요. 여기 그리고 프릴도 이렇게 비를 맞췄더니 이렇게 대품아이로 커졌네요. 안에 있으면서 제가 이런 데가 약간 뭔가 병이 왔나 탄저병인가 해서 조금 보기가 그랬는데 지금 비 맞고 속살은 되게 깨끗하게 나왔어요. 이 프릴 캉캉 엄청 큰 아이로 변했네요. 진짜. 상악도 좀 맑게 크는 아이인데 잎장이 너무 길쭉해서 좀 햇볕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갖고 또 너무 햇볕에 또 화상도 입을 것 같아서 여기 문 앞에는 지금 12시, 1시까지 정도 비치는 곳에 이 아이들을 자리를 다시 배치를 했답니다. 그래서 아까 내린 소나기에 아이들이 듬뿍 맞았고요. 여기 희성미인도 햇볕을 좀 너무 오랫동안 보니까 약간 바랜 듯한 느낌은 있어요. 그리고 얘가 여러분 수잔나예요. 수잔나에 제가 키핑장 안에서 계속 키우다가 너무 물고파 하는 것 같아 갖고 여기 비를 좀 맞췄더니 또 이렇게 깍 차버렸네요. 화분에. 노지에서 무너지지 않고 아이들이 잘 커서 너무나 다행이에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대품 러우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여러분. 제가 얘도 빗물을 여전히 잘 먹어도 얘네들은 끄떡없어요. 무너지는 아이들은 뿌리가 좀 약하게 내린 아이들이 무너지고요. 이렇게 대품 러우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
이 아이는 진짜 가을에 어떤 색감으로 변할지 여러분들도 한번 지켜보세요. 지금은 이런 색감이지만은 가을이면 정말 멋스러운 이 색깔로 변할 거예요. 제가 작년에 경험을 해봐서 여름 내내 잘 키우다가 이제 가을에 햇볕 보여주고 하면 이 아이들이 색깔이 찐 빨강으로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여름의 색감 로우와 가을, 겨울에 변하는 <laughs> 로우 색깔이 전혀 다른 색감으로 변해서 제가 이 아이를 정말 소중히 제가 아끼는 아이거든요. 노지에서 키운다고 제가 그냥 버려두는 건 아니고, 아까도 비를 맞았지만은 살균 살충제를 다시 한번 쳐줬고요. 여기도 모둠 심기로 벌어진 아이들이 이렇게 여기도 꽉 차게, 여기는 진짜 하나도 무른 아이들이 없어요. 오는 비를 다 맞아도 이렇게, 얘도 러블리 로즈네요. 이 러블리 로즈가 진짜 이렇게, 이 하제는 제가 썩 좋아하진 않아요. 왜냐면 웃자람도 너무 심하고 겨울에 물들면 예쁜데 이렇게 웃자라는 아이가 저는 썩, 이 하제는 제가 키우고는 있지만은 이렇게 웃자라는 게 싫어서 제가 하제는 따로 키워보진 않았어요. 이 아이도 누가 그때 한번 줘서 이렇게 여기다가 심어 놓으니까 또 이렇게 자구로도 잘 크고 있네요. 아직 안 왔어요. <laughs> 7월 달에 데리러 갈 거예요. <laughs> 여기 바이솔도 지금 비보약 맞고, 진짜 대품으로 얘는 이렇게 크고요. 네, 갔다 와서 알려드릴게요. 네네네네네. <laughs> 네, 이웃님이 지금 이제 키핑장 마치고 이제 가시면서 인사를 나누네요. 여기 바이솔도 이렇게 비 맞고요. 어떤 이웃님이 이렇게 이끼를 이렇게 심어 주셨네요. 이웃님이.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, 바이솔 너무 예쁘네요, 진짜. 비보약 맞고 무너지지 않고 잘 크는 모습 보니까 아이들이 너무 기특해요. 여러분, 제 바이솔이에요. 이렇게 크고 있어요. 얘가 30cm 넘는 화분이거든요. 제가 한 2달 전에 분갈이를 해줬는데도 이렇게 잘 묵은 아이라서 그런지, 뿌리 통째로 옮겨 심어서 그런지 무름으로 가지도 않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세덤, 제가 좋아하는 세덤이에요. 양진군생도 다부떼기 왜 얘 분갈이 안 하냐고 해서, 저는 요렇게 커도 또 예뻐서 흙을 좋은 흙만 쓴다고 해서 아이들이 잘 크는 건 아니거든요. 바람과 한기와 물도, 빗물도 워낙 보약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키워서 얘는 가을에 분갈이를 해줄 거예요. 여기도 트럼펫 바이솔도 여기 있습니다.
아이들 노지에서 지금 비 홀딱 맞고요. 이렇게 예쁘게 또 자라고 있네요. 여기까지 저 아이들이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로우 멋있죠, 여러분? 로우. 토분도 되게 멋있고요. 럭셔리하고. 오늘 이렇게 노지에서 자라는 아이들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할까 합니다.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